시선강탈, 동물농장 신동엽, 학대에도 구조할 수 없는 현실, 방치견 사연에 분노. 티브이데일리 포토. 티브이데일리 조혜진 기자, 동물농장 엠씨들이 옥상 방치견, 견의 사연에 분노했다. 이십팔 일 오전 방송된 SBS 교양 프로그램 티비 동물농장, 이하 동물농장에서는 기록적 한파 앞에 보름이 넘는 시간 동안 옥상에 방치된 백구의 사연이 공개됐다. 이날 제작진이 찾아간 옥상 위에는 한파에 방치된 백구가 주변 이웃들이 던져주는 밥으로 끼니를 채우는 모습이 공개됐다. 또한 옥상에는 백구만 있는 게 아니라 굶어 죽은 걸로 추정되는 황구의 사체가 있어 충격을 더했다. 엠씨들 역시 백구의 사연을 확인한 후 충격에 휩싸였다. 엠씨 정선희는 너무 화가 났다며 안타까운 사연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건 가장 끔찍한 방법으로 생명을 죽이는 것 아니냐. 살다 힘들어서 책임을 못 질 상태가 될 수는 있지만 그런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정성은 할 수 있지 않나 라며 법은 왜 그러냐 고 방치된 개들의 모습을 멀리서 지켜봐야만 하는 동물보호법의 답답한 현실에 탄식을 내뱉었다. 장예원 아나운서는 직접적 상해를 입혀야만 학대라고 하는데 현재 동물보호법상 장기간의 방치도 학대로 인정된다. 올 삼월부터는 혹서, 혹한 등의 장시간 방치에도 처벌될 수 있다고 알렸다. 김생민은 백구는 긴급 피난 조치로 구조될 수 있었지만 현재 동물보호법상 고의성을 입증하는 방법이 어렵다고 한다며 안타까운 현실을 전했다. 그간 모피, 강아지, 농장, 동물 학대 등과 관련된 사연에 동물보호법의 현실에 대해 언급해왔던 신동엽은 동물보호법에 대해서는 저희도 여러 번 이야기했었다며 동물이 아무리 학대를 당해도 구조를 할 수 없는 현실이다.
언제까지 이런 소식을 전해야 할지 저희도 답답하다 고 이야기했다. 이어 신동엽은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해질 수 있게 동물농장이 더 열심히 달리겠다 고 말했다. 티브이데일리 조혜진 기자 뉴스 네트 티브이데일리 케이알 사진 에스비에스 방송화면 캡처. 티브이데일리 바로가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데일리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뉴스 네트 티브이데일리. 더 이상의 이슈는 없다. 티브이데일리 모바일 앱 다운받기. 괄호 열고 copyright 별표 세계소개 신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티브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데일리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